해안가로 떠밀려와 죽을 위기에 놓였던 돌고래가 해경과 어민들의 도움으로 다시 바다로 돌아갔는데요. 문현철 기자가 돌고래 구조 작전에 함께했습니다.
전남 완도의 한 어촌마을, 길이 일 점 육 미터, 무게 백팔십 킬로그램가량 되는 돌고래 한 마리가 해변으로 떠밀려 왔습니다. 수심 일 미터도 안 되는 곳에 갇혀 거의 뒤집힌 채 버둥거립니다. 민물에 내항 쪽으로 떠밀려 왔다가 빠져나가지 못한 것입니다. 보다 못한 어민들과 해경이 구조작전에 나섰습니다. 일 톤급 소형 어선을 동원해 삼 킬로미터 이상 조심스럽게 나간 뒤 바다 한가운데 풀어줬습니다.
신고를 받고 출동해 보니까 돌고래 한 마리가 길을 잃어 해안가 쪽으로 밀려온 것을 확인하고 어민과 함께 어선을 이용해서 해안가로부터 약 이 마일 정도 떨어진 곳으로.
죽음의 위기에 놓였던 돌고래는 한 시간여의 구조 작업 끝에 바다로 되돌아갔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.